찬, 찬, 찬양팀의 찬, 찬양, 추, 추천.
와!
찬찬추가 예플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태어났습니다. 대학 삼 부가 이번에 개편을 통해서 찬양팀과 레위팀이 합쳐지게 되어 예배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찬양팀의 찬양 추천은 자연스럽게 예배팀의 플레이리스트로 이름이 바뀌었고, 앞으로는 예플리라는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예배팀의 플레이리스트지만 저희는 HUG 공동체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길 원하고 또 저희와 함께하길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자신만의 플레이리스트를 추천해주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저희와 함께 찬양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HUG 커뮤니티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 디엠을 통해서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을 주실 때는 땡땡엘더 소속 땡땡또래 땡땡땡이라고 밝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어요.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안녕!